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10명의 형제들이 요셉을 만나게 되는 사건입니다. 물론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지만 형들은 요셉을 몰라봅니다. 몇 년 만에 마주하게 됩니까? 17세에 팔려서 30세에 총리가 되었고, 그리고 7년 대풍년의 시간을 지냈습니다. 이제 7년 대흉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흉년이 시작되고 어느 시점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형제들과 약 20년쯤 지나서 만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7년 풍년, 7년 흉년이 애굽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에도 흉년과 기근이 닥쳤습니다. 그 와중에도 애굽에는 흉년 중에도 먹거리들이 있다라는 소식을 접한 야곱은 열 아들을 애굽에 곡식을 사러 보냅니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말하였다. 듣자 하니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고 하는구나. 그러니 그리로 가서 곡식을 좀 사오너라. 오늘 본문에서 가나안에도 기근이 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는데 베냐민만은 보내지 않습니다. 이미 베냐민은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그런데 무슨 일을 당할까 걱정하는 야곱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보면 야곱의 아들이 아닌 요셉의 아우 베냐민이라고 표현하는 것으로 보아서 20년이 지나도 야곱은 여전히 요셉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베냐민에게 더욱 가 있습니다. 야곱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6절부터 8절에서 형들이 요셉을 만나는 자리에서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7절, 8절에서 반복해서 말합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형들은 요셉을 알지 못했다. 알아보지 못했다. 요셉은 형들을 시험합니다. 간첩으로 정탐하러 온 자들로 몰아세웁니다. 9절에서 보면 너희는 간첩이다. 이 나라의 허술한 곳이 어딘지를 엿보러 온 것이 틀림없다. 형들은 손사래를 쳤겠죠. 우리는 간첩이 아닙니다. 우리는 간첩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근이 들어서 곡식을 사러 온 것입니다. 그래도 요셉은 12절에서 또 말합니다. 아니다. 너희는 이 나라의 허술한 곳이 어딘지를 엿보러 왔다. 그러자 형들이 자신들의 그 가문을 소개하죠. 형제들입니다. 우리 모두 12입니다. 그런데 막내는 소인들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잃었습니다. 그런데도 요셉은 14절에서 내 말이 틀림없다. 너희는 간첩이다. 진실을 증명할 길은 있죠. 막내 아우를 이리로 데려오지 않으면 너희는 여기서 벗어나지 못한다. 한 사람 보내서 그 막내를 데려와라. 그러면 너희가 간첩이 아니고 곡식 사러 온 사람이라는 것을 믿겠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하는 말이 진실한지 시험해 보겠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간첩이라는 누명을 벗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그들을 감옥에 사흘 동안 가두었습니다. 우리 개역 개정판에는 그냥 그들을 가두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상 보면 감옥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은 감옥에 가둡니다. 요셉이 뻔히 다 아는 사실인데 왜 간첩으로 몰아서 감옥에 가두고 이들의 진실성을 확인하려 합니까? 요셉은 형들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20여 년 전에 요셉을 팔아넘긴 후에 아버지와 또 베냐민 또 형들에 대한 소식이 엄청 궁금했을 것입니다. 이제 마주했으니까 아, 내가 너희들이 팔아넘긴 요셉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곧장 바로 밝히지 않습니다. 요셉도 형들과 어떻게 관계를 풀어가야 할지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나라의 기근 문제는 처음 만든 로드맵을 따라서 이렇게 풀어나갑니다만은 형제들과의 관계는 다른 누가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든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 일단 시험하고 있습니다. 간첩으로 몰아가지고 감옥에 가둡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아버지 야곱과 동생 베냐민까지 애굽으로 불러들여서 남은 흉년과 기근 동안 가문을 보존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벌하고 보복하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관계를 풀어가고 가문을 기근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일단 형들을 간첩으로 몰아서 감옥에 가둡니다. 3일 동안 이 이복 형들을 가두어 놓고 요셉은 잊어버렸겠습니까? 본인이 2, 3년 동안 감옥살이 했을 텐데 최소한 그 감옥 맛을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겠습니까? 모르긴 해도 요셉은 형들을 감옥에 가두어 놓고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요셉이라는 것을 밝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형들을 대해야 될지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출생을 통해서 그리고 총리가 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인도와 위로와 구원과 은혜를 이미 경험했습니다. 형들에게 보복하거나 두고 보자 라는 그런 마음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복 형들과 관계를 풀어가는 데는 또 다른 지혜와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의 불편한 관계는 여전히 은혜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중에 부모 형제나 배우자나 교우 사이에서 누군가의 관계에서 만약 불편한 관계에 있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은혜로 꼬인 관계를 풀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